6월 7일 주일 Q13 욕심 내려놓기부터 시작.
앎이로라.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라.
말씀 보며 생각하기. 죄인인 우리는 죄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 없어요. 이런 우리를 위해 하나님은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은 죄인인 우리를 대신해 돌아가셨고 그 사실을 믿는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다시 살아나셨지요. 그래서 바울 선생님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죄에 대해서는 죽고 하나님께 대해서는 예수님 안에서 살아있는 사람이라고 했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 덕분에 내가 구원받았다는 걸 믿고 내 생각과 욕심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따라 살아야 한다는 뜻이에요. 나는 욕심을 따라 움직이는지 말씀을 따라 움직이는지 돌아보아요. 그리고 예수님을 의지하며 악한 버릇을 단번에 끊어내는 적용을 해보도록 해요. 내 마음에 질문하기. 내가 여전히 죄에 대해 죽어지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하나님께 대해 살아있기 위해 제일 먼저 회개하고 돌이켜야 할 것은 어떤 것인가요? 말씀 따라 적용하기. 아래 그림을 오늘 말씀처럼 죄에 대해 죽어진 모습으로 고쳐 그려보아요. 그리고 죄에 대해 죽어져야 할 내 모습이 무엇인지 생각하며 적용해 보세요. 부모님 오실 때까지 마음껏 놀아야지. 말씀대로 기도하기. 예수님, 저를 대신해 돌아가 주셔서 감사드려요. 죄에 대해서는 죽고 하나님께 대해서는 살기 위해 욕심이 아닌 말씀을 따라 적용하는 제가 될게요. 그럴 수 있도록 믿음을 주세요. 보석간증입니다. 돈에 대해 죽고 의에 대해 살고. 교사 손현선. 몇 달 전 살던 집을 팔자 말자 갑자기 집값이 확 오르기 시작했어요. 당황한 저는 틈날 때마다 집값이 오르고 내리는 걸 확인하며 앉으나 서나 그 생각만 했지요. 다들 집값이 오른 다음에 집을 팔아서 큰 돈을 버는데 저만 손해보고 뒤처지는 것 같아 초조했기 때문이에요. 그러다 죄의 종노릇하며 조금만 더를 외치던 저의 옛날 모습이 떠올랐어요. 그리고 돈 생각으로 가득한 제 모습이 그때와 다를 바 없다는 걸 깨달았지요.
이제는 죄에 대해 죽어서 먹고 사는 일에 목매어 그것을 삶의 전부로 알던 모습을 벗어나도록 노력할게요. 또 제 몸을 의를 행하는 도구로 하나님께 드리도록 마음을 다잡을래요. 적용하기. 아이들과 큐티하는 일상과 교회를 우선순위로 놓고 살겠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됨을 고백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는 것, 순종하는 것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 당연할 것입니다. 그것이야말로 참된 자유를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잘 기억하시면서 내가 과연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인가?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인가? 한번 뒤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말씀이 기록되어 있지만 주신 말씀에 따라 살아가지 않는다는 것은 아직 하나님의 자녀로서 자유를 누리지 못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자유와 기쁨을 누리는 것은 그 삶을 맛본 사람만이 알 수 있는 이 세상의 그 어떠한 기쁨으로도 비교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이지요. 아무쪼록 성경에 쓰여 있는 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참된 자유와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시는 우리 초등부 학생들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